아니, 반대야.
아, 저기 아니야, 저기네.
아니, 여기 아니, 거기 아니에요.
저기야, 저기.
아니야.
하지 마. 보자.
베스트 메뉴?
아, 이거. 뭐뭐 하나만. 하나만 시켜. 뭐야, 这个. 아, 와이따 와이따. 포장으로 했어.
엄마, 뭐야? 어떻게 생겼어? 궁금하다.
야, 양이 작네.
선생님, 여기 앞에 있는 거 초. 반찬이네, 반찬. 몇 개 드려요? 시래기 시래기예요, 시래기.
너랑 고기 더 먹지? 근데 줄까?
그냥 빵 안에 뭐가 들은 건 아니야?
아니, 그냥 각자 찍어서.
맛있겠네. 맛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한국인인 거 알지? 예쁘다.
우와, 뭐 먹는 거야?
라멘?
여기 준비.
완료. 화장실 가실 분 계세요?
없습니다.
해지고 나서도 사진 한번 찍으시고. 네. 지금 이게 자전거가 그 따릉이 같은 거예요. 교통카드 찍으면 탈 수 있는 거. 여기 왼쪽 보이시죠? 습지, 녹지. 저희가 가는 데는 저쪽 풍력발전소 있는 데. 그리고 옆에 하나 또 절 같은 거 있고. 자유여행 오시는 분들이 타이중에서 버스 타고 와요. 1시간. 여기 뚝방길에 산책하기 좋죠.
말랑
진짜 이걸 원하는 거야?
여기 다리까지 나와야 된다고. 똑바로 여기서. 한입 먹을래? 응?
응?
한입 먹을래? 김치와 불고기. 우와, 멋지다. 나 어디까지 갈 건데, 여기서?
저기 강 건너서. I am the fan. 가다 엄마 빠꾸 쳐.
근데 오늘이 크리스마스 날이잖아.
그러니까 가야지.
근데 왜 이렇게 사람이 없지?
다 거기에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오늘 공휴일이라서 다들 쉬러 가는 거야.
그만 찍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찍었으면 좋겠어. 응. 근데 지금 뭐 때문에 가는 거야?
크리스마스 마켓, 크리스마스 트리도 보고.
근데 그 트리가 우리 거기 신세계백화점 그거보다도 못하더라.
그래도 어떡해, 여기는 그런 문화잖아. 종교자잖아. 기독교가 얼마 없다잖아. 그럼 우리가 그 문화를 따라가야 하잖아.
아니 근데 지금 이게 지금 노는 분위기가 아닌데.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가 구시대잖아. 저기 신시대로 가야 해.
신시대가 아니고 신시가지, 구시가지.
그게 뭔데?
구시가지, 신시가, 엄마야.
그게 뭔데?
사람들 다 여기 와 있었구나.
짜잔. 나타났나? 나 저거 살까?
아니?
엄마 집에서 저거 하고 있으면 어때? 공주님처럼 어때? 헉! 불도 들어와, 반짝반짝하게. 헉! 나 집에서 저렇게 하고 있으면 안 돼?
애기들만 하잖아.
저기 가자고?
와, 역시 오늘은 크리스마스.
정현이도 노래 한 곡 해하면 좋겠다, 여기서.
하지만 이렇게 사람이
노래 한번 해봐, 여기서.
왜 그러?
한 곡 불러보세요, 이정현 씨.
어머니, 제 머리가 왜 이래요?
노래 좀 불러보세요.
감상하세요.
정감옥에 이불 만든 사람이 노래 불러보세요.
그 비밀이야.
헉! 왜? 보석도 바뀌었고. 세상에. 기저귀도 차고 세상에 웬일이야. 너무 귀엽다. 어머나. 똥 싸나봐. 뒤뚱 뒤뚱 뒤뚱. 어머 귀여워. 오리 아니야. 진짜 인형같이 예쁘다. 야. 걷는 게 너무 귀엽다. 오리 같지 않아? 오리?
자이가오만 안 신어.
자기가 신발 있어. 벗겨져서 그렇지.
엄마, 우리 그럼 이제 거기 가자.
안 돼. 이제 가야지.
금방 가게 돼 있어.
어디?
여기서 직진하고 오른쪽으로만 가면 돼.
그러니까 어딘데? 그럼 뭔데?
그 올리브영 같은 데.
갔잖아.
우리 안 갔잖아.
엄마 이거 피곤한 거 안 보여?
네. 어머나, 내가 진짜 딱 필요했던 거잖아.
2층 갈 거면 갔다 와. 엄마 여기 앉아있을게. 나 진짜 도저히 못 움직여. 진짜 최선을 다하는 것 같아, 이제.
가자.
다 샀어 벌써?
네.
근데 퍼프가 진짜 많다. 마지막 날이야. 어때?
좋아.
좋아? 언제 또 올지 모르는데?
나는 2주 뒤에 떠날 건데?
그래도 벌써 아쉬워. 타이중을 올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아. 앞으로, 그치?
네.
타이중을 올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아.
여기도 옛날 건물인데.
어쨌든 거기 너 따라서 잘 갔다 왔다. 그래도 크리스마스 분위기 났다.
잘났어요. 이게 우리 호텔인가? 응. 맞다. 나 그리고 요거트도 하나 사놨어.
봤어.
근데 나만 먹으려고 여기서 숨겨놓고.
잘했어요.
<laughs>
잘했어요.
그리고 정현이도 살아나. 그리고 우리 지금 되게 알차게 보냈다. 올리브영 같은 데도 갔다 왔어. 근데 제 장기들이 되게 힘들어할 것 같아. 그지? 나도 한 번씩 야식을 너무 많이 먹은 날은 내 위나 내 장기들한테 미안해. 나는 그냥 지금 잘 건데 얘네들 밤새도록 일을 해야 되니까 미안해.